안녕하세요. 우리 원당성당 어린이 친구들 그리고 청소년, 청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? 코로나 때문에 미사가 없어서 못 만난 지도 이제 한 달이 넘었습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고 있는지 걱정도 되고 또 요즘 힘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티아 학사님이랑 안드리아 학사님이랑 제가 작은 선물 준비했습니다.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하루빨리 미사가 재개돼서 우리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때까지 기도 열심히 하시고 만나는 날 기쁘게 또 웃으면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요. 조만간 만나요. 안녕.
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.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.
정말 고마웠어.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. 힘을 내볼게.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.
미사 없는 주일이 익숙해졌나봐. 하지만 꼭 올 거야. 다 함께 미사하는 날.
자꾸만 주일에 쉬고 싶은데 원당 성당 그 성전 안에 모일 수 있을까 자신 없어.
지금까지 버틴 우리 모두 잘하고 있어. 힘든 시간도 우리 주님은 함께 하잖아.
혼자 있는 이 시간 막막하기만 하지만 꼭 올 거야. 다 함께 미사하는 날.
술 한잔 했었던 청년 모임도 예예 교리 시간 떠들었던 친구 모습도 곧 볼 거야.
그래 괜찮아, 잘해온 거야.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. 지지마 지켜왔던 신앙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. 웃는 날 꼭 올 거야. 괜찮아, 잘해온 거야. 집 떠나 향하는 성당은 기쁨이 될 거야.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. 이 길을 함께 걷자.
그게 너여서 좋아.
그래 우리 함께.